오늘은 좀 짧게 어, 오 킬로미터 코스를 소개하면서 오 킬로미터만 좀 빨리 뛰는데 기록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오 킬로미터를 달리려면 처음부터 끝까지 발, 빨리 달려야 되는데 그동안 오 킬로미터 짧게 달려본 적이 굉장히 오래돼 갖고 기록이 어떻게 돼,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다섯 시 반, 어, 달리는 내내 햇살은 안 보겠지만 그래도 선텐즈로 달려보겠습니다. 칠 분 이십칠 초.
오르막 이백오십 미터. 하, 하, 내리막, 하이, 하이. 자, 나머지 일 점 오 킬로미터, 일 점 육오 킬로미터, 사십 초 대. 하, 하, 사십일 초, 이십사 분 이십삼 초. 아, 아, 이십삼 분 때는 나와야 되는데, 아, 아, 호선 그대로 있습니다. 아따, 수고했다. 아, 상쾌. 아, 간혹 이렇게 오늘 뛴 게 오 점 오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짧고 강하게 달려주는 게 좋겠죠. 만약에 내가, 제가, 어, 평소에도 자주 이렇게 오 점 오 킬로미터를 뛰었다면 오늘 조금 더 수월하게 기록은 조금 더 잘 나왔을 겁니다. 아, 그래도 모처럼 이렇게 짧고 강하게 뛰니까 상당히 기분 좋습니다. 실제 한 이십 킬로미터를 뛰고, 어, 회복. 지금 오 점 오 킬로미터 뛰고 지금은 굉장히 힘들지만 한 십 분만 지나도 굉장히 가뿐해집니다. 오히려 달릴 때는 힘들게 달리지만, 어, 달리고 나서는 훨씬 개운하다. 짧고 강하게.
아파트 공원으로 가지 않고 그냥 사람들 안 다니는 이 인도로, 바깥에 도로 인도로 달립니다. 어, 그 땀난 상태에서 운동복을 입으면 운동복이 젖, 젖잖아요. 그랬을 수도 있고, 땀이 나고 있을 때 최대한 빼자. 어, 공기하고 피부를 최대한 호흡시키고, 이때 그 피부에서도 훨씬 그 옷 입었을 때보다 산소 섭취량이 더 많으니까 회복이 더 좋다. 아, 상쾌합니다. 이제 달리고 나서 이제 삼 분 지났네요. 아무렇지도 않습니다. 완전히 회복됐습니다. 매일 뭐 이십 킬로미터, 이십삼 킬로미터 이렇게 달리는 것보다 이렇게 짧고 강하게 달려주는 게 훈련 프로그램에서도 좋다. 신발은 가벼운 시아파를 신었습니다. 이걸 뭐 한 이십 킬로미터 이렇게 달리면 조금 부담스럽고 그렇겠지만 뭐 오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 정도에서 그것도 기록주 좀 빨리 달릴 때는 가벼운 신발도 큰 무리를 안 준다. 확실히 가벼운 신발을 신고 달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발 느낌, 착지가 연결되는 이런 발 느낌은 상당히 좋았습니다. 자, 차도하고 연결된 주차장을 지나서 들어갑니다. 자, 빨리 샤워해야지.